추 장관님의 종합적인 평가에 대해서 여론조사가 있더라고요. 한번 보시죠. 물론 이게 3개월 전에 조사이긴 한데 우리 추미애 장관님과 추미애 장관의 명을 거역하고 있는 윤 총장의 직무수행평가를 비교하는 의미 있는 여론조사가 있더라고요. 한번 보시면 윤석열 총장이 잘한다 43%, 못한다 38%, 추미애 장관 잘한다 40%, 못한다 45%. 문재인 정권과 민주당이 전가의 보도처럼 말하고 있는 이 여론조사입니다. 특히 한국갤럽 여론조사인데 장관께서 판정패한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대단히 송구하고요. 더 잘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자고요. 우리 야당에서 추미애 장관님 사퇴 요구하고 있지 않습니까? 동의하시지 않으시죠? 동의하지 않으시죠?
뭐라고 하겠습니까?
자, 알겠습니다. 국민들은 어떻게 생각할까? 넘어가 보죠. 한 달 전입니다. 9월 9일 날 RN서치에서 추미애 장관 사퇴에 찬성한다 51%, 매우 찬성한다 40.9%, 반대한다 43.5%. 넘겨보세요. 다음에 9월 16일 날 같은 기간에 일주 후에 조사를 했어요. 사퇴를 찬성한다 55.7% 올랐어요. 반대한다 38.4% 낮아졌습니다. 특히 20대 청년에서 59.7% 사퇴해라. 30대, 이 문재인 정권의 주된 지지층이 30대인데 58.4% 자진 사퇴한다 하라 이렇게 했는데 50% 이상의 국민들이 추 장관에게 마음이 좀 떠났다고 보여지는데 야당의 주장이 좀 근거가 없어 보이십니까?
뭐 그 많은 부분은 장제원 의원님도 많이 또 가공을 하셨지 않았나 싶고요.
가공이요?
네.
아, 이거는 RN서치에서 나온 여론조사인데요. 그대로 나온 겁니다.
아니 뭐 제 아들 문제, 네, 제 아들 문제 군
로우 데이터 보여드릴게요. 로우 데이터 제가 제출하겠습니다.
입대를 했고 또 군 복무를 충실히 마친 아들에 대해서도 수많은 의혹, 무려 언론이 제 아들과 저에 대해서 한 31만 건 보도를 했어요.
예. 군복무 때문에 그런 것 같다. 예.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언론에서 아니, 시간 좀 주시죠. 예, 알았어요.
뭐 그렇게 무차별적 보도를 하고 여론조사를 한다면 네, 저렇겠죠.
아, 무차별적 보도 때문에 그런 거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알겠어요. 예, 알았어요.
의원님도 장관 한번 해보십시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도대체 왜 추미애 장관의 업무 수행 만족도가 낮고 국민 50% 이상이 사퇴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할까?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첫째, 추미애 장관식의 검찰개혁 문제 있다. 국민들은 장관이 추진하고 있는 개혁이 검찰 길들이기 아니냐. 검찰 장악을 위해서 이런 거 아니냐. 또 늘 추미애 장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개혁을 바라는 민주시민에 맞서서 검찰과 언론이 반개혁 동맹 전선을 형성하고 있다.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편가르기 하고 밀어붙이기식 검찰 개혁이 이런 결과를 초래하지 않았느냐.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니죠.
그건 이제 장제원 의원님 생각이고요.
아, 제 생각이에요?
네.
오케이. 그러면 국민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가 보자고요.
이게 8월 10일 날 NBS, 그러니까 엠브레인과 한국리서치 등 4개사 공동으로 조사를 했어요. 자, 추미애 장관 이 검찰개혁, 정부 여당의 검찰개혁 어떻게 생각하냐? 52%가 정부와 여당의 검찰개혁, 검찰 길들이고 변절됐다. 32%가 당초 취지와 같이 가고 있다. 이런 여론조사가 4개의 여론조사, 제 얘기가 아니에요. 이거는. 제 얘기가 아니에요. 여론조사기관, 4개 조사기관이 한 거고, 그 다음에 넘겨보세요. 또 하나의 의미 있는 조사가 MBC에서 코리아 리서치에 의뢰해서 조사한 겁니다. 정부 여당 검찰개혁 방향 잘못하고 있다. 51%. 잘못하고 있다. 41%. 추미애 장관이 말씀하시는 민주시민들이 잘 못하고 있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추미애 장관이 말씀하시는 민주시민 잘하고 있다는 32%밖에 안 됩니까? 민주시민들이 반감을 갖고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요, 우리 장관님께서 장관님이 추진하고 있는 그 검찰개혁에 대해서 다른 의견을 인정해야 됩니다. <clears throat> 소통하고 설득하고 좀 더 공감 능력을 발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의원님도 많이 도와주세요.
추미애 장관의 일방적인, 좀 들어보세요.
네.
들어보세요. 추미애 장관 일방적인 검찰개혁은 복원력만 가중시킬 뿐이다. 그다음에 두 번째, 무슨 이유가 있을까? 난 인사권 남용이라고 생각합니다. 넘겨보세요. 한번 보십시오. 전형적인 살아있는 권력 수사하는 사람들 보십시오. 배성범, 신봉수, 이근수, 김태현, 오종렬, 박찬호 쫙 좌천시켰습니다. 넘겨보세요. 조국 일가 사건 수사검사들 전부 보십시오. 강배신 씨 같은 경우 통영에 공소 유지하기 위해서 10시간씩 출퇴근하고 있습니다. 좌천시킨 거 아니시죠? 정기 인사하신 거죠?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아니, 묻고 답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국민들은 어떻게 생각할까? 의미 있는 여론조사가 나왔더라고요. 넘겨보세요. 바로 인사조치하고 난 다음에 8월 12일 날 쿠키뉴스 데이터 리서치에서 인사 직후에 추미애 표 검찰 인사 잘했느냐? 매우 잘못하다 44.7%, 잘못했다 8.8%, 잘못했다가 53.5%예요. 잘했다가 40.3%입니다. 민주시민 53%가 추미애 장관의 인사 잘못했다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 장관 인사에 대해서 국민들은 체감하시기에 장관이 인사권을 남용하고 있다, 잘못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근데 장관님은 잘하고 있다, 내가 정기 인사했다, 공정한 인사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국민들과 장관의 인식이 괴리되어 있다는 겁니다. 자, 넘겨보시죠. 자, 수사권 남용 문제 시간이 없어서 다 말 못하겠는데요. 장관님께서 한번 우리 박순철 남부지검장께서 사퇴한 이 사퇴문을 한번 읽어보셔야 돼요. 로비 사건은 그 과정의 일부이다. 검찰총장 지휘배제의 주요 의혹은 사실과 거리가 있다. 다시 말하면 이 남부지검장이 1분만 더 주십시오. 남부지검장이 수사지휘권 잘못 발동하고 있다. 그러니까 잠깐 들어보세요.
남부지검장도 야권 정치인에 대해서 보고하지 않은 잘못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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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요.
네.
자, 들어보십시오.
그러니까 의혹
사기꾼 김봉현의 말보다 김봉현의 말이 어떻게 자기 자신의 검사직을 버리고 있는 남부지검장의 말보다 우선될 수 있습니까? 그 다음에 넘겨보세요. 다 넘겨보세요.
오죽했으면 그 사람마저도 나서겠습니까?
알았어요. 넘겨보세요. 다 마지막에 아들 문제 넘겨보세요. 자, 아들 문제. 장관님은 특혜가 없다.
언론 보도가 31만 건이 있었어요.
정말 난 들어보세요. 저! 들어보세요.
언론 보도가 31만 건이 있었습니다.
자,
네.
끝나고 대답해 주십시오. 나 시간 없습니다. 본인은 특혜가 없다고 얘기할지 모르겠지만 억울할 수도 있어요. 근데 국민들은 KBS와 K스탯 리서치에서 군 복무제의 특혜를 받았다고 생각하는 국민들이 61%입니다. 추미애 장관님은 고위공직자고 정의를 상징하고 있는 법무장관입니다. 국민들이 이렇게 생각했다고 하면 장관님은 겸허하게 받아들여야 됩니다. 겸허하게 국민들한테 저 특혜 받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국민들이 이렇게 생각했다면 제 불찰일 수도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죄송합니다.
네, 마무리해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마지막으로 부탁드립니다. 이런 거 다 추미애 장관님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정말 검경 수사권 조정이라도 좀 반쪽짜리 검경 수사권 조정 이거 제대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위원장님 답변할 기회.
뭐 답변하시겠습니까?
네.
예, 짧게 해 주십시오.
검찰 개혁과 또 인사 문제, 또 수사지휘권 문제, 제 아들 문제 이렇게 거론을 하시면서 여론조사를 말씀하셨는데요. 제 아들 문제는 무려 31만 건의 언론 보도가 있었습니다. 이것도 한 포탈만 검색하면 그런데요. 양대 포탈을 다 검색하면 한 60만 건 정도 이르지 않을까 짐작을 합니다만, 이렇게 많이 의혹 제기를 하고 여론조사를 하면 당연히 국민들은 오해를 하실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나 검찰 수사 결과 압수수색도 하고 할 수 있는 건 다 했죠. 혐의가 없음 결론을 내렸습니다. 또 수사지휘권도 역시 수사지휘권은 불가피했다라는 대통령의 말씀이 있으셨고, 또한 마찬가지로 그 여론조사에서도 수사지휘권은 바람직했다라는 것이고요. 검찰개혁 또한 국회에서 공수처가 신속하게 처리된다면 결론이 나는 것이고요. 그래서 그런 결과를 놓고 한다면 아마 여론조사는 상당히 달라질 것입니다. 향후에 이런 결과를 함께 만들어가면서 더 나아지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의원님께서도 오해를 풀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